왜 오늘 말씀을 준비했는데 왜 갑자기 제가 지금 위로가 될까요? 네, 왜 외모를 안 보신다는데 마음이 왜 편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는 성경에서 수많은 인물을 만납니다. 성경책을 앞에서부터 열심히 제가 조금 조금씩 사람들 예시하면서 읽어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했고 요셉, 야곱, 요셉 이쪽 이야기도 했었고 지난 주일에는 모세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윗을 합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아까 목사님께 제가 부탁드렸어요. 처음 곡을 꼭 해달라고. 내가 다윗처럼 무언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처음 곡 가사를 함께 고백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참 오랜만에 불러보신 분도 계시고 처음 불러서 어려운 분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왜 다윗처럼이란 단어는 참 익숙한 말일까요? 저희가 이 성경책을 읽어봤지만 이스라엘의 역사와 정체성 중에서도 참 깊은 뿌리 내린 인물을 뽑으라면은 항상 제가 듣기로는 두 명인 것 같아요. 한 명은 아브라함, 한 명은 다윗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다윗은 이스라엘 왕권과 신앙의 모델로서 참 많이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족장에서도 아브라함으로 시작하고 중간에 다윗으로 또 시작하는 그런 표시가 있고, 또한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라고 시작합니다. 잘 들어보시면 뭐라고 시작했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우리말로 읽어서 이렇게 읽은 거지, 그 히브리어를, 히브리어 혹은 이들이 성경책을 썼던 헬라어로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아브라함의 자손들과 다윗의 자손들 중에 이 자손들이 써있는 이유는 예수님을 향한 이야기입니다 라고 쓰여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출생 기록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얼마나 다윗을 중요한 영적 조상으로 여겼는지 드러내는 문장이 방금 말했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이스라엘 국기에 보면은 파란색 그 그림에 뭐가 있냐면 한가운데 이런 별이 뭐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것을 뭐라고 읽냐면 다윗의 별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왜 쓰느냐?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 나치군들이 유대인들을 확인 분류하기 위해서 찍었던 도장이 방금 말했던 다윗의 별 도장과 밑에 다윗 있는 유대인입니다, 주대 써갖고 도장처럼 사람들 몸에 찍어놨었어요. 그리고 그 도장이 있으면은 우리가 옛날에 추노처럼 도망가는 유대인들 잡아다가 가둬놓고 죽이고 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참 안 좋은 표현이고 참 낙인처럼 쓰였기 때문에 안 쓸 것 같은데 막상 이스라엘, 지금 현재 이스라엘 국가는 그것을 국기에 넣으면서 민족의 정체성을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유대인이기 때문에 잡혀왔다가 아니라 우리가 유대인인 이유, 왜 다윗의 자손인가를 잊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란 인물이 한 시대를 넘어서 지금까지도 살아있는 영향력이 현재 국기를 보거나 여러 가지 상황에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은 그 다윗의 별이 아니라 단지 강하고 훌륭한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았던 그의 중심과 신앙에 관한 이야기를 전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제가 설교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썼습니다. 왜 그인가였습니다. 하나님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왜 다윗을 출발 선택했는지, 그리고 다윗을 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사람으로 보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을 보면은 사울이 하나님의 마음을 거슬려져서, 아니 하나님 말을 안 들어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을 세우는 장면이 지금 십육 장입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보내셨죠. 너 저기 가면 이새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새의 집에 가면은 내가 택한 사람이 있어, 가봐. 그때까지 이름 다윗이란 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누군지 모를 하나님이 보낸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갔습니다. 그리고 가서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집에 갔더니 하나님이 택한 것 같은 사람이 눈앞에서 지나갑니다. 제가 표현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택했을 것 같은 사람, 누가 봐도 그럴 것 같은 사람이 지나갔어요. 그 사람 이름이 뭐냐면 우리가 본문 읽었던 육 절, 아, 칠 절 앞에 지나갔던 엘리압을 보고 말합니다. 본문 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자마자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은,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인가 보다 라는 생각이 성경책에 써놨습니다. 얼마나 보기 좋았으면요. 근데 그 마음이 들자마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저희가 오늘 읽었던 칠 절입니다. 성경책 펴신 분들은 칠 절 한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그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지금 엘리압을 보고 너무 잘생기고 너무 괜찮으니까 사무엘이 물어봅니다. 하나님, 이 사람 맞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아니야 하면서 다른 사람 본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쭉 진행되는데요. 잘 보면은 이때까지도 그 자리에 다윗은 없었습니다. 이새가 나름 연락을 받고 아들들을 모아놨는데 누가 봐도 얘는 아니겠지 하고 일시켜로 보낸 게 다윗이었어요. 우리 생각처럼 다윗이 너무 잘생기고 대단한 게 아니라 그 집안에서는 그냥 너는 자비라도 돼. 왜 막내니까, 너는 아직 어리니까 괜찮아 하고 보내둔 게 다윗인데 지금 사무엘이 말합니다. 이거 말, 이 사람들 말고 다른 사람이 없느냐. 그래서 데리고 온 게 다윗이라는 거예요. 처음엔 부르지도 않았고 형제들 사이에서 주목받지도 못했던 막내, 일하는 종처럼 형제들의 부름이 아니라 종처럼 나가서 일하고 있던 그 아들을 지금 하나님이 찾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지금 우리의 삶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기준에는 인정받지 못하고 세속적인 능력으로는 높이 평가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삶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만 오면은, 아니 성경책을 피고 하나님만 찾겠다고 기도만 하면은 하나님이 왜 이렇게 내 마음 가운데 말씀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자 이걸 해봐, 자 이랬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도 주신다면 오늘 본문은 동일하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 곧 믿음과 진실함을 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은 어떻게 보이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가 있기 때문에 십육 장 칠 절에서 말한 것처럼 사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엘리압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왜냐하면 나는 이제 더 이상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사울이 왜 왕이 될 수 있었는지요? 그리고 왜 하나님은 외모와 키를 보지 않는다고 하시는지요? 백성들이, 이 이스라엘 나온 백성들이 사사들이 열심히 잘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무엘의 아들들이 조금 마음에 안 들게 하기 시작하고 옆에 나라들은 왕들이라는 강력한 리더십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군대 장관이 없는데 옆에는 군대 장관이 와서 계속 우리 거를 뺏어가는 것 같고 전투를 붙으면 질 것 같은 겁니다. 그 삶이 지속이 되니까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얘기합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우자고요. 그래서 팔 장까지 그런 이야기가 나오다가 구 장에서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십니다. 저희 구 장 이 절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외모가 착, 준수한 소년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예. 이 말씀을 지금 우리식 표현대로 그대로 이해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사울은 누가 봐도 외적으로 전투를 잘할 수밖에 없는 외모를 가졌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뭐 저희가 아는 영화배우들처럼 몸이 되게 단단하고 화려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 어느 정도냐면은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에 있대요. 제 키, 제 키가 그 사람 어깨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큰 사람이, 몸도 이런 사람이 무기를 들고 싸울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기대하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은 저 키에 저 능력이면은 우리를 보호하고 전투에서 이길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이 왕이 돼야 돼. 우리가 생각하는 외모는 잘생기고 무언가 더 능력 있어 보일 것 같아 이지만 그들에게 외모는 당장의 눈앞에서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들의 삶의 바램이 녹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사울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잘 아는 것처럼 제사장이 와야 될 때에 사울이 스스로 제사를 드렸고 전리품을 욕심내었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버림받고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할 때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겠다고요. 우리 마음처럼 제가 설교 시작 때 던졌던 그런 작은 유머처럼 하나님이 어떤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사람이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들이 하나님 뜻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 가운데 지적하고 있다는 겁니다. 반면 다윗은 어떤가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했습니다. 자신의 작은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과 관계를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은 이렇게 시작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이 왜 이렇게 시작하냐면 다윗이 사무엘을 만나기 전에 하던 일이 뭐냐면 양치다 왔어요. 그리고 커서도 저희가 아는 골리앗을 만나기 전까지는 양치는 일이 주 업종 하나였습니다. 양을 치니까 그가 만나는 가장 좋은 리더십은 목자였던 겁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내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리더십이고 따라야 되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나의 의지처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당신을 의지할 때 부족함이 없습니다. 왕이 된 후에 하나님을 미사여구로 찬양한 게 아니라 목동 시절의 체험이 그의 고백이 되어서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다윗도 정말 잘한 사람이냐 했을 때는 아닌 이유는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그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청구해서 죽여버리는 그런 살인도 합니다. 나쁜 일도 하고 좋은 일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단을 통해서 다윗을 책망하시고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고칠 것들을 계속적으로 요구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다윗이 그 앞에서 피하거나 사울처럼 외면한 게 아니라 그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돌아왔다는 겁니다. 충분히 당시의 왕이면은 그 모든 것을 무마시킬 수 있을 만큼의 권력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과 다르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이렇게 써있죠. 하나님이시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라고요. 다윗이 이런 고백을 왜 하느냐? 자기가 밧세바를, 자기가 우리아를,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유부녀들이 자기 첩이 되는 상황들을 봤을 때 분명히 다윗은 누가 봐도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밧세바를 통해서 생긴 첫 아이가 죽게 되었을 때 지금식으로 의학적으로 무슨 병이 있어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이가 태어난 지 일주일 안 돼서 죽게 되는 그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처럼 눈물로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하지만 그 뜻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다윗은 바로 그 자리에서 털고 일어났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할 것은 회개함도 있지만 하나님 뜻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놓았습니다. 자기의 바람인 아이가 살아나는 것마저도 놓고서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따랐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찾으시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그 사람을 합당히 여기시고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죄 가운데서도 돌이킬 줄 아는 사람, 회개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다윗처럼 넘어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관계적으로든 세상에서 문제든 여러 가지 넘어졌을 때 그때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더 필요한 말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께 나아갑니까? 다윗의 삶에는 수많은 전쟁과 도망, 배신, 고난이 있었습니다. 제가 말했던 배신, 고난, 뭐 전쟁, 도망 이런 이야기가 머릿속에 떠오른다면 참 성경책을 많이 읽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책을 많이 외우신 만큼 그 가운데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 묻는 다윗, 그의 삶은 어땠을까요?
자기가 사울을 피해서 아말렉 아니 블레셋에 기댔는데 아말렉에서 사람들이 와서 자기 가족을 다 데려가 버립니다. 블레셋이 말합니다. 어, 난 다 구해줄 수 없었어. 그런 배신 당했을 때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방향을 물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지 그들을 만날 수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찾았던 사람입니다. 그것뿐인가요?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사울이 사고쳐서 빼앗겼던 언약궤를 다시 받아왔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좋아서 춤추다가 바지가 내려갔다고 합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왕입니다. 모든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국가에서 지금 왕만 바라보고 있는데 그 왕이 뛰다가 넘어지면서 옷이 벗겨졌다고, 옷이 찢어졌으면 우리는 지금 뉴스에서 큰일 납니다. 근데 그것을 다윗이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춤추며 찬양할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하며 자기 아내를 탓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시편 곳곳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삶을 보십시오. 자기 따라오는 그 많은 사람들을 두고서 충분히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죽이지 않고 도망다닙니다. 자기 아들 압살롬이 군대가 있어봤자 얼마나 많고 전쟁을 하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근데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다닙니다. 그것도 더 많은 사람들 데리고서요. 그의 삶에서 하나님은 의지할 수밖에 없는 자, 아니 의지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봤고 하나님을 계속 쫓아갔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흔들리지 않을 때, 아니 혹시나 오뚜기처럼 넘어지더라도 다시금 하나님 찾으려고 노력하는 그 신앙과 결단이 있을 때에 우리도 다윗처럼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을 아까 말한 것처럼 제일 유대인들이 바라는 왕, 우리도 많이 들어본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이 강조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는 그 이름 뒤에 예비된 진실한 왕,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다윗을 통해서 무엇을 바라보냐면 우리가 기대하는 메시아는 이럴 거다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유대인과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우리는 예수님이 오신 메시아이시고 그것을 다 이루셨다입니다. 그렇다면 다윗보다 더 크신 분, 다윗보다 더 능력 있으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그분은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강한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메시아이십니다. 겸손하게 오셨고 죄인을 위하여 오셨고 십자가를 지시고 왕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보셨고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기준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겉모습이 아니라 너가 무엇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지 바라본다는 것이죠. 메시아 다윗을 유대인들은 무엇이라 말했냐면 우리를 구원할 자였습니다. 예수님이 눈앞에 있는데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우리를 로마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그게 우리가 바라는 메시아입니다. 이런 이야기만 줄기차게 말하던 사람들이 예수님 때도 있었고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본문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동일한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무엇을 의지하고 바라보는가? 다윗의 군사적이고 정치적이고 능력 있음을 바라보는가? 아니면 다윗이 하나님을 찾으려고 무단히 회개하고 돌이키던 그 모습을 너는 바라보는가요? 우리가 돌아봐야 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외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탓했던 저 길가에 서 있는 바리새인처럼 나는 외적으로 멀쩡해 보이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혹은 중심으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바라보려고 기도한 시간은 지금 나에게 어떠한 시간입니까? 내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사울도 다윗도 넘어졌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돌아온 다윗, 돌아오지 않은 사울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넘어졌을 때 숨깁니까? 혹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는 결국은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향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사울처럼 보이는 신앙 혹은 유대인처럼 바라는 것을 갈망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런 신앙이 아니라 오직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한 진심과 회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